종목은 한국내화이고요. 3,800원에 비중은 15%. 지금 수익 중인데요. 목표가를 얼마로 봐야 할지 알려주세요라는 질문을 보내주셨습니다. 자, 한국내화 3,800원에 매수하셨고 오늘 종가가 4,970원, 오늘 상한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가장 강하게 움직였던 테마인 페라이트 관련주로 섞여있는 그런 종목인데요. 이번에 이제 테슬라가 전기차의 희토류 대신 페라이트 사용할 수도 있다라는 소식 때문에 굉장히 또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님, 이 종목 오늘 상한가로 마감을 했는데 목표가 어느 정도로 잡아보면 좋을까요?
네, 한국내화 같은 경우에는 일단 오늘 상한가에 들어갔기 때문에 뭐 추세적으로 볼 때는 더 이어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 내일 만약에 변동성이 보인다면 내일 뭐 일단 갭상승을 한다든지 해서 조금 밀릴 수도 있고 꼬리를 조금 달게 되면 현금 하시는 쪽으로 생각을 하시고 또 뭐 계속 가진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눌렸었을 때 다시 재진입하는 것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실질적으로 오늘 페라이트 관련주에서 뭐 이지라든지 상신전자, 삼화전자, 그리고 뭐 유니언 머티리얼 등 많은 종목들이 상한가에 이제 들어갔습니다. 그런 종목들을 볼 때 실질적으로 오늘 아침 일봉 차트, 분봉 차트를 본다면 이제 좀 전에 말씀드렸던 종목들은 급등을 해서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이 좀 많이 나왔어요. 근데 이제 한국내화 같은 경우에는 실적까지 동반을 하고 그리고 이런 사업에 대한 이런 사업성까지 갖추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오늘 꾸준하게 올라가서 상한가를 찍은 그런 종목이라고 좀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실질적으로 한국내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화물 전문으로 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내화물이라고 하면 이제 고온에도 견딜 수 있는 뭐 이런 자재들을 생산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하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자회사로 건설업까지 좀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모회사가 이제 후성그룹이면서 후성그룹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범현대가의 뭐 가족 일원이라고 좀 보셔도 되겠죠. 그리고 이제 주요 주주가 62%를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유통 물량들도 많지 않은 그런 모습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내화물의 이제 주재료는 세라믹입니다. 사실 이제 세라믹 재료가 이 페라이트라고 조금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세라믹으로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들 같은 경우 이 페라이트하고 연결이 좀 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이제 내화물 시장 같은 경우에는 과점인데 이 한국내화가 이 과점의 이 독보적인 위치에 차지하고 있고, 왜냐하면 이제 건설 현장이라든지 뭐 어느 현장에서 필요로 하는 이런 제품들을 오더를 내리는데 거기에 맞춤을 통해서 이제 내화물들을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굉장히 좀 이제 선점할 수 있는 과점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내화물 같은 경우에는 기존적으로 하고 있었던 이런 이제 capa라든지 공급처라든지 확보가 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함부로 이제 새로운 신생 업체가 들어와서 시장을 파이를 뺏어먹는 것 자체가 좀 시간이 굉장히 오래, 오래 걸리고 굉장히 살아남기가 어려운 그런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한국내화 추가적인 성장은 계속 좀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정도 보시면 좀 될 것 같고요. 내용에 대해서는. 그리고 이제 실적에 대한 부분들 좀 볼게요. 이제 작년 실적도 이제 매출액이 3,500억, 전년 대비했었을 때도 큰 성장을 좀 보여줬죠. 그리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 기본적인 부분들도 탄탄한 기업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코로나 사태라든지 이런 건설 경기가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성장하고 있는 이런 내화 제품들을 생산을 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사실 내일 갭상승이 좀 나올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이지라든지 뭐 유니온 머티리얼스, 뭐 삼화전자 뭐 이런 기업들이 먼저 상한가를 좀 가졌고 아무래도 내일 아침에 슈팅이 한 번 더 나온 다음에 갭상승을 떠서 시작을 할 텐데 만약에 오늘 FOMC로 인해서 증시가 조금 이제 밀린다라고 하면 윗꼬리 달고 내려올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짧은 시간 안에 급등을 하면서 수익률을 많이 확보를 했기 때문에 뭐 이제 한 5,500원 선, 요 정도 선에서는 현금화가 좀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현금화를 하시고, 왜냐하면 이게 순환매 차를 계속 좀 돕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찌됐든 페라이트가 부각된 것도 테슬라 때문에 부각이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 사업성이 지금은 이제 테마로서 작용을 하고 있지만 이런 부분들이 과연 사업적으로 2차 전지 지역하고도 연결이 될 수 있는 부분인지 그 부분까지 좀 체크를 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좀 급등이 나온 만큼 눌림목이 좀 나올 때 현금화를 하시는 쪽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국내화 같은 경우에는 5,500원대에서 매도 전략 제시해드렸으니까 참고해보시면 좋겠고요.